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좌파들이 특히 박지원 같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하지 못했던 한미 관계에 완전히 금을 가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안보실이나 국정원이 사소한 걸 가지고 딴지를 거는데요. 지금은 이미 전 세계가 신냉전의 시대로 간 겁니다. 우리나라에 의해서 간 게 아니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동시에 미국이 더 이상 중국의 발호를 볼 수가 없다 해서 중국 고립 정책을 쓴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그 중국과 러시아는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 핵을 묵인 내지 조장을 하고 있습니다. 안보리에서 제재에 대한 모든 거부권 행사를 다 하고 있어요. 그럼 이미 북한 핵은 중국이나 러시아에 의해서 공인됐다고 보는 겁니다. 공인됐다고. 그리고 중국은요, 2035년에 공식 발표를 했어요. 핵탄두 1500개, 핵탄두 1500개를 전면 배치하겠다고 이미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3년 내에 대만을 독립시켜버리겠다. 자기 걸로 중국으로 귀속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북한은 이미 100기 정도의 핵탄두가 있는 겁니다. 핵을 절대로 북한이 만들지 않겠다는 김대중 대통령부터 좌파 정권들이 지금의 북한의 핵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그들은 입이 있어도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국가의 존립의 문제는 삶과 죽음의 문제잖아요. 조금 더 잘 산다 못 산다의 문제가 아니고 삶과 죽음의 문제의 방어막은 쳐야 됩니다. 그것이 이번에 워싱턴 선언이다. 이미 신냉전은 우리에 의해서 전개된 게 아니고 미국과 중국, 미국과 러시아 그러한 힘의 역학관계에서 신냉전 구도가 갖춰졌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의 삼불, 중국과의 삼불 정책이 폐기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핵 공유 문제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핵개발 문제 안 된다 그랬잖아요. 왜 안 되느냐? 핵개발을 하면은 NPT 탈퇴를 해야 돼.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를 해야 되는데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는 순간에 우리나라는 망합니다. 외환은 거의 10%도 안 남고 다 빠져나가요. 외환 위기 정도가 아니에요. 통상 전 세계 통상이 다 우방국가의 통상은 다 단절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더 이상 국가로서의 존재 자체도 힘들어져요. 그런데 핵 가지면 안 된다는 좌파들이 무슨 새빨간 거짓말을 합니까 지금? 그런 거짓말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NPT 탈퇴의 권리를 NPT 탈퇴의 권리를 미국한테 내줬느냐? 왜 핵 개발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핵 개발하는 순간에 제가 그랬잖아요. 핵을 갖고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NPT 탈퇴가 우선이자 말이에요. 핵을 가지려면. 미국하고도 단절하고 일본하고도 단절하고 우리가 통상국가의 거의 90%가 단절되는 상황이 도래하면은 어느 누가 핵 개발을 하자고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정진석이 같은 자들이 그런 말을 한 거 아닙니까? 조선일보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한테 NPT 탈퇴 이후에 대한민국의 자화상을 그려주면은 어느 국민이 당장에 핵 가지자 합니까? 그래서 독일이 1966년도에 독일은 전범국가라서 일본하고 똑같습니다. 핵을 개발을 못해요. 그러니까 독일이나 이태리 5개국이 미국한테 강력 요구를 한 거예요. 소련이 저렇게 핵을 가지고 흔드는데 우리도 살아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만든 게 나토식 핵 기획 그룹이라는 겁니다. NPG라 그러죠. NPG. 우리가 지금 가져온 거는 NCG를 가져온 거예요. NCG는 뭐냐? 이제 첫 단계로 핵 문제에 대해서 미국과 함께 협력해서 토론하겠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핵 문제에 대해서 미국은, 한국은 완전히 도외되는 겁니다. 소외시켰어요. 그런데 이제는 차관보급이라도 이 핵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협력하자. 그럼 뭘 의미하느냐? 여러분들이 이 지금 역학 구도를 잘 아셔야 되는 게 우크라이나 전쟁은 곧 끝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은 중국이 고립해서 지금 반도체 과학법이라는 게 반도체를 중국에서 생산하지 못하도록 기술도 못 주도록 하는 게 반도체 과학법이에요. 반도체가 그전에는 삼성이 메모리 칩을 가지고 돈을 버는데 상업적인데 이거를 미국이 이거 상업용이 아니다. 우주도 마찬가지 모두가 공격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과학법에 의해서 중국의 반도체 생산도 반도체 기술 제공도 안 된다. 이것이 반도체 과학법이에요. 그러니까 대만은 이미 먼저 1년 전에 미국의 생산 기지를 옮겼어요. 대규모.
그리고 한국도 삼성이 지금 들어가서 있는 겁니다. 그건 뭘 의미하느냐? 모든 것을 중국에 포커스를 맞춘 거예요. 결국은 중국은 어떻게 됩니까? 중국은 첨단 과학기술 자체적인 개발 외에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뭘 이용하게? 북한을 이용하는 겁니다. 현재의 상황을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했던 내용을 여러분들 잘 판단해야 되는 게 김태효 1차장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미 미국하고의 안의 내용들은 더 많습니다. NCG 외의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을 말을 하면 안 되는 것을 김태효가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즉각적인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데도 이것은 핵 공유라는 얘기가 나오는 순간에 이제는 중국하고 전쟁입니다. 그래 됐을 때 북한이 어떤 형태로 움직일지도 몰라요. 그 NCG 안에 나오는 얘기는 이제 핵 단계로서 우리가 논의하자 정도인데 그 안에 있는 내용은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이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협의를 한 거예요. 그것을 언제 밝힐 거냐 문제인데 이놈의 김태효라는 사람이 이것을 미리 떠들어 버린 거예요. 과실. 그래서 외교라는 게 이게 대단히 어려우면서도 한 사람의 실수가 이러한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이게 뭐, 그 다음 단계가 뭔지 아세요? 왜 일본하고 가야 되느냐? 결국은 우리가 쿼드라는 게 있어요. 쿼드. 이제 지역 안보체제. 지역 안보체제에 쿼드라는 게 지금 미국, 일본, 호주, 인도가 들어가 있어요. 제2쿼드에 한국과 네덜란드가 들어가야 되는데 대만이 지금 들어가기는 힘들 거예요. 그러면은 이 체제가 지금은 단독적으로 NCG를 통해서 미국과의 핵 관련되는 협력 기관을 그룹을 만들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가야 되느냐? 일본이 못 견뎌요. 우리는 일본을 이용해야 되는 겁니다. 독일식으로. 독일이 자기가 전범국가 핵을 개발 못하지만은 전술핵 부분을 미국 스스로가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이 그렇다 해가지고 보탄을 누를 수 있는 권한은 미국밖에, 미국 대통령만 보탄 누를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안에 있는 전술핵이 배치된다든지 핵전략 자산들이 전진 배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련의 저 거대한데도 버티고 있는 거예요, 독일이. 그리고 통일이 되잖아요. 그리고 통일이 되는 겁니다. 한국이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은 일본이 지금 기시다가 막 급해가 들어오는 거예요. 뭐 얘기를 들은 거야. 김태효의 핵공유 얘기 말고 미국 측으로부터 이런 이런 논의가 있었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시다는 뭔가 와가지고 자기들의 이 북한 핵에 대한 공포를 또 이번 참에 독일식으로 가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물밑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밖으로 도출된 거잖아요. 그럼 결국은 여러분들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뭔가? 이제 중국과의 냉전 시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단독의 방어체제가 아니고 집단 방어체제, 소위 우리가 말하는 반중블록, 반방공블록을 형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호주가 굉장히 중요해요. 호주가 이미 미국과 영국과 호주가 그런 체제가 돼 있기 때문에 호주가 들어오면서 그런 동북아 아시아권의 이 집단 방어 체제가 되면은 이게 전 세계 방어 체제 스타일이 갖춰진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51점 점수를 줬잖아요. 그건 뭐냐? 안에 내용이 너무 많다. 그것을 실행할 거냐? 그것을 우리가 가시적으로 볼 거냐 못 볼 거냐의 문제만 남아있다. 그것을 가시적으로 못하면은 외교력이나 정보력이 미숙한 거고, 그것을 가시적으로 해서 집단 방어 체제로 반중, 집단, 반중국, 반러시아, 반북한 방어형 집단 방어 체제로 가면은 우리는 핵의 위험에서 굉장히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핵전략 함수함, 잠수함, 그 다음에 전략자산, 이제 수시로 한반도로 들어옵니다. 그건 뭐냐면요, 폭격기 하나 떠도요, 북한은 비상 걸립니다. 그런데 이게 핵전략 자산이 동해나 서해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거기에서 중국이 지금 난린 거예요. 이게 핵전략 자산이 자기 코앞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번에 워싱턴 선언이 그겁니다. 핵전략 자산이 이제 들어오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전에는 안 돌았어요. 왜? 멀리서 쏘면 되지 왜 끝까지 가냐 이랬다고. 뭐 핵실험하고 이럴 때는 들어와요. 그런데 이게 이제 수시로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수시로. 핵잠수함, 우리가 상상을 못하는 핵잠수함들이 들어옵니다. 전쟁 억제 정책으로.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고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렸는 문제를 이제 한 고리 푸는 거예요. 한 고리. 저는 그 내막에 더 많은 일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제대로 가려면은 윤석열 정부 좀 잘했으면 좋겠어. 국민의힘 진짜 저 무능한 저런 인간들하고 되겠느냐는 거야. 저는 뭐 미국에서 무슨 보고를 받아서 제가 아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한미 정상회담 하기 전에 이미 이 얘기들이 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다 왔다 갔다. 발표만 안 했을 뿐이다. 그래서 초기 단계. 그러니까 김태효가 뭐 나쁜 잘못된 얘기는 게 핵 공유와 같이 핵 공유처럼 느끼실 때가 있을 거다. 이거 아닙니까?
그 단어 한마디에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다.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이제 우리가 북한의 핵의 공포에서 박근혜 대통령 말로는 참수부대를 통해서 핵을 드러내야 되는데 이번에 ICBM, ICBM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7차 핵실험 문제까지 막 들어올 거예요. CVID 얘기가 없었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CVID 얘기가 없다는 건 핵을 폐기해야 된다. 끝까지 죽을 때까지 가가 너 핵 폐기시키겠다 아닙니까? 그 얘기가 없어요. 그럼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제 북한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못하지만 네가 핵 가진 거는 인정한다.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친중 정권인 문재인 정권에서 삼불의 친중의 핵심적인 중국에 대한 삼불 정책이 폐기되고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핵의 다자핵 방어체제가 지금은 1대1 핵이라 하지만은 이제 일본이 이제 들고 나오잖아요. 일본의 핵을 가는 게 아닙니다. 다자 방어체제 안에 호주와 일본과 한국과 인도까지 그 다음 그런 다자 방어체제를 갖추겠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경제 문제, 뭐 반도체 과학법이라든지 IRA 같은 경우는 불확실성을 없애고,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 한 300조 갖다 줬잖아요, 미국에. 근데 미국에 지금 갖다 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다 제동 건다고. 중국도 제동 걸고. 우리 가는 데마다 다 제동을 거는 거예요. 이래 풀면서 우리 핵원전에 대한 그러한 그 원기술에 대한 그러한 특허 문제 이런 것까지 다 풀 수 있는 고리를 연결해 놓은 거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적절한 시기에 한미 정상회담은 잘했다. 그리고 핵 문제에 대해서 한 줄기를 연 거예요. 이제는 중국과의 등거리 외교가 아니고 완전히 한미 동맹, 한미일 연대, 지역 방어 체제 이러한 시스템이 됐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했던 얘기를 좀 돌려보셔서 이 내용들을 좀 숙지를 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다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아직 행동으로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실행되지 않는 상태에서 우리가 마냥 박수만 칠 수는 없다. 그래서 제가 51점을 준 거예요. 이것이 제대로 실행되면 80점까지 완벽은 없으니 80점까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를 오늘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고민을 해보자.